오늘은 저희가 같이 나온 이유가 있죠.
둘이 설마 커플?
아, 그건 아니고.
친구끼리?
그거는 아니고.
<laughs>
<laughs> 친구, 그리고 커플끼리 할 수 있는, 같이 할 수 있는.
자, 직장 동료끼리도 같이 할 수 있는.
그렇죠, 그렇죠. 누구나 함께 할 수 있는.
선거스, 직동.
냄새 안 나는 거죠?
아니. 왜냐면 오늘 출근해서 친구들 못 만나잖아.
만날 수도 있죠.
언제?
대학생도 있을 수 있죠.
아, 대학생도 있고.
백수도 있을 수 있고.
아, 대학생도 있을 수 있고.
아, 근데 요즘 코로나가 심하잖아요.
아, 코로나라서.
그래서 집에서 다들 데이트하거나 뭐 집에서 집술도 하고.
아, 술.
호캉스 진짜 많이 하고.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
그럼 지금 옆에 누군가가 계신다는 건가?
같이 따라해 주셔야 되는데.
네, 이렇게 많이 들어왔다는 건.
네. 오늘은 혼자서 할 수 없는 그건데.
있다. <laughs> 그쵸, 그쵸. 옆에 누군가가 있으니까 같이 하려고 보지 않았을까.
Round shoulder나 아니면 목 어깨 통증이 있으시거나 좀 불편하신 분들, 뭐 컴퓨터 업무나 핸드폰 많이 쓰시는 분들도 대부분 다들 round shoulder 있고 목 어깨 불편하잖아요.
네.
그러신 분들 진짜 많이 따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어깨가 올라오게 되면 아무래도 머리가 무겁고 지끈거리기가 십상이니까 그런 분들도 따라해 주시면 좋습니다.
맞아요. 지금 해볼까요, 한번?
네.
제일 첫 번째는 하는 방법.
이분 특히나 더 말려있죠?
어떡해.
여기.
<laughs>
<laughs>
일부러 안 보이게 옷 입었는데.
너무 슬프다.
이분 지금 말려있는 거 보이시죠? 자, 똑같이.
너무 슬픈데, 지금. 나 안 올라갈걸?
어머, 이분 어떡하죠?
어떡해.
이게 혼자 할 수 있는 게 꽉지를 끼고도 할 수 있는데 굉장히 어깨에 힘이 들어가요.
혼자 할 수 있는 방법은 깍지 끼고 하면 되는데, 네.
그래서 그냥 잡고 쭉 한 상태에서.
아, 어깨를 잡고 내려주고 올려주는 게 중요하네요.
그렇죠.
확실히.
혼자서 하게 되면 어깨 힘이 좀 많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이 상대방의 역할이 좀 중요한데 이분 좀 많이 심하네요.
<laughs> 올려.
아, 이게 다예요?
네, 이거 다예요.
올릴 수 있어요.
더 올리면
올려보세요. 올리면 이상하게 되지만.
어깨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자, 호흡 한번 할게요.
나 왜 이래요?
크게 들이마시고 후. 이렇게 늘려주시면 됩니다.
되지도 않네요.
되지도 않네.
<laughs>
그래서 여기를 일단 1차 늘려주는 거.
앞쪽을 딱 스트레칭 해주면서 우리가 팔도 많이 쓰다 보니까 팔 근육도 되게 다 짧아지잖아요.
맞아요.
이걸 해주면 이 앞부분도 그렇고 팔까지 다 스트레칭 되는 느낌이 들거든요.
2번을 한번 해볼게요.
두 번째 동작.
여기 잡아주시고 이 날개뼈 있는 부분 동글동글.
소름이다.
<laughs>
너무 시원해.
완전 시원하죠.
너무 시원해.
그래서 이때 손가락으로 해도 되는데 손가락으로 하면 내 손도 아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주먹을 살짝 쥐고 힘을 가볍게만 그냥 주먹 쥔 느낌만.
동글동글 해주시면 돼요.
네, 힘이 거의 안 네, 하다가 한 사람만 욕심내가지고 계속 해달라 하면은 우정이 금갈 수 있으니까 가면서 아시겠죠, 여러분?
우정이 싹트겠네요.
사이좋게.
이것도 깨알 꿀팁이네요.
네, 사이좋게 해줘야 돼요.
무슨 큰가?
아무리 엄마라도 계속 해달라 하면 짜증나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럼
용돈을 받을 수 있다는 생각에 엄마에겐 해주지만, 자, 요렇게.
예쁨 받으려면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도 시원해요. 어깨 끝쪽.
효도한다 생각하시고.
그쵸? 어깨 끝쪽 너무 시원하죠?
너무 시원해, 너무 시원해. 이렇게 꼭 느끼게 해주고 싶다.
아유, 오늘은 진짜 약간,
어떡하지? 나 어떡하지? 이거 느끼게 해주고 싶어. 직접 해주고 싶어. 너무 시원해.
오늘은 해줘서 너무 좋아요.
<laughs> 너무, 너무 시원해.
<laughs> 혼자보다 역시 <laughs> 남이 해주는 게 진짜 너무 좋아요.
혼자 하는 게 아니고 이거 너무 시원해.
우리 어디 쪽 했죠? 아까?
<laughs> 어디 했을까요?
여기 했죠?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근데 지금 이렇게 만져봐도 여기 끝이 달라요.
그런 것 같아.
여기는 엄청 짧아요.
말,
그리고 여긴 늘어나 있고, 그 상태에서 이제 여기 딱 목 접지르는 늘려주고,
네. 이것만 해도 시원해요. 이거 뭐야? 얘. <laughs> 왜 생겼지?
그 상태에서 아래쪽 팔뚝을 쓰고 이는 힘껏 눌러주세요.
아, 심하다.
<laughs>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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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그리고 친구끼리라도 사실 체급 차이가 날 수 있잖아요. 얘 같은 경우는 힘껏 눌러도 돼요.
어머.
악감정 있는 거 아니야. 배웠어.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아니야, 이렇게 해야 돼. 하면서, 너무 근데, 저 무슨 바위가 있네요?
근데 시원하죠? <gasps> 여기 언덕 하나 있어요.
어머, 이거 뭐야, 뭐야. 언덕이.
들리나?
아, 이거 들려주고 싶다. 이거 어떡해?
이건 ASMR로 들었으면 좋겠네요. 더그덕거리는데.
드그덕, <laughs> 드그덕이에요.
네. 이렇게 몸을 쓰시면서, 왜냐면 팔만 움직이면 그러니까 힘들 수 있어요. 그래서 몸으로 눌러요.
근데 몸을, 어머.
그러면 힘이 전혀 들지 않아요. 이거는 사실 양손으로 해도 돼요.
아, 그러네. <laughs>
<laughs> 이렇게.
너무 좋다.
그쵸? 그래서 손을 잡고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laughs> 난리 났어. 근데 아래에서 이렇게 하는 게 낫잖아요? 어때요? 이게 나아요? 네.
이건 편한 대로.
알았어요. <laughs> 아니?
아래에서 위로?
어?
저는 이렇게 할래요.
네.
여러분들, 네,
돌리는 건 상관이 없다.
상관이
그냥
돌리는
없다.
내려만 주시면.
거는 상관없고 여러분들이 힘들지 않은 상태에서 남을 시원하게 해주면 됩니다.
시원하네요.
그쵸? 그래서 저는 이렇게 두 개를 같이 쓰시면은,
네. 어머. 이거 근데 목이 길어질 것 같아.
양쪽이 바뀌겠네.
지금 이미
그쵸? 그리고 이 뼈가 닿이지 않, 얘를 돌리는데 딱 뼈 사이에요.
뼈가 다 이만. 응.
이렇게만.
소름 끼쳤어.
오늘 여러 번 소름 끼치네요. <laughs> 여기 끝 올라가 있죠?
달라! 셔츠핏이 다르네.
이거 한 번 해주면 맨날 해달라고 할 것 같네요.
이거 같네.
진짜 신기한 게 줄무늬 모양이 다르다. <laughs>
오늘 옷 찰떡이다.
그러니까 여긴 주름이
어떡해.
오늘 옷 찰떡이다.
져서 쇄골 라인 다 올라가 있는데.
어머, 어떡하니. 나 오른쪽이 원래 더 말려있거든.
오늘 잘했네요.
어머, 어떡해? 너무 내려왔는데? 줄무늬 뭐 옷이 달렸는데 이게? 여러분 셔츠 입으려면 이거 꼭 해주세요.
많이 완전 달라졌어.
<laughs>
그러니까 해줘야 돼요. 근데 반팔을 입었을 때 이렇게 어깨 라인이 딱 나오는 반팔에서도 티가 나니까 얘는 무슨 옷을 입어도 해줘야 돼요.
맞아. 진짜.
그리고 한번 받으면 늘 받고 싶어요.
이거 계속 해달라고 할 것 같아, 진짜.
안마의자에서 앉아서 보는 중인데 사람 손길이 더 좋아 보여요.
아, 당연하죠.
진짜요.
맞아요. 안마의자 잘 계속 하다가 몸 망가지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맞아요.
잘못해서?
네, 그래서 마사지 찾는다고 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저희한테.
이거 돈 비싸게 주고 안마의자 샀는데 또 망가지서.
맞죠.
<laughs> 그치, 그치.
사람 손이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옆에 꼭 해줄 수 있는 사람을.
손에는 마음이 있다라고 하잖아요.
아, 우리 마음이 있었어.
그죠?
마음이 있었어.
그죠?
감정도 있고.
네.
<laughs> 사랑하는 마음이.
마사지는, 손만 한 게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오늘 방송이 유익하셨다면
그죠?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